대선 기획 참여 이공이공은 다가오는 십일월 선거의 다양한 분석과 함께 지역 선거에 출마한 한인 후보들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며 한인 유권자들의 선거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해 기획됐습니다. 오늘은 백사십 년 엘에이시 의회 역사상 최초의 한인 시의원이란 타이틀을 갖고 계신 분이자 또 최초의 연임 시의원을 노리고 있는 분이죠. 데이비드 류 LA 시의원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예, 오랜만에 뵙습니다.
<laughs> 예.
예, 요새 선거 준비하시느라고 굉장히 바쁘실 것 같은데 요새 좀 어떠세요?
네, 좀 바쁩니다. 예, 원래 이 선거라는 게 아, 우리 시민들 아, 아, 알으시면서 되게 힘든 어, endeavor. 아, 근데 그 이천십오 년에도 힘들었지만 이천십오 년에는 일자리도 그만두고 선거만 이 스물네 시간 했잖아요.
네,
근데 이번에는 시의원이니까 시의원 일도 하면서 선거까지 같이 하는 거 힘들고, 근데 이번에는 또 아, 시에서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, homelessness, housing, corruption, 아, 이슈들이 한두 개 아니에요.
그렇죠.
어떻게 보면은 지금 엘에이시 역사 안에서 이번 시대가 제일 힘든 시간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것 때문에 조금 더 바쁩니다.
네. 지난 예비선거 투표 참여자가 칠만 육천 명인데 오 년 전에는 한 이만 사천여 표 정도, 지금 한 세 배가 늘어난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. 또 올해는 이제 대, 대통령 선거까지 있는 상황이라서 투표율이 올라갈 거로 전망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떤 전략과 strategy를 갖고 계신지요?
네, 그러니까 이번에 그, 아, 그 이번 삼월 달에 세 배 더 많이 나왔지만 이번 십일월 달, 이번 선거는 마지막 대통령 선거니까 아, 우리 적어도 네 배 더 나온다고 생각해요. 네 배, 다섯 배 나올 수 있어요.
네. 네, 더 많다.
그러니까 이천십오 년은 거의 십칠 퍼센트, 좀 이십 퍼센트 안 되게 나왔어요. 이번 사-, 이번 마지막 삼월 달에는 거의 about fifty percent, 조금 밑에. 근데 이번 선거는 적어도 육십 퍼센트, 많이 나오면 팔십 퍼센트 나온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번에는 더 힘든 게 이천십오 년에 열심히 했던 거, 이번 삼월 달에 열심히 했던 거는 door knocking.
네.
제일 효과 있는 게 제가 직접 시민한테 가서
가가호호 방문하면서.
집, 집, 집에 가서 문 두드리고 인사하고 악수하고 저 투표해 주세요. 그게 제일 효과 많아요.
네.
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못 해요.
그러니까 지금, 지금 상황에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. 특히 이제 엘에이, 현직 엘에이 시의원이니까 또 그쪽 일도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고요.
네.
그런 부분에서 제가 하나만 좀 여쭤보겠습니다. 지금 코로나 팬데믹 상황입니다. 많은 한인 스몰 비즈니스 업주들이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이런 가운데 이제 류 시의원님께서는 이제 Al Fresco 법안이라고 하죠. 지금 현재 아웃도어 다이닝을 적극적으로 장려를 하는 프로그램을 엘에이시에서 시행을 하고 있고 올해 연말까지 연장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 업주들이 많은 것들을 사실 물어보고 있습니다. 이걸 그냥 앞으로 쭉 계속할 수는 없느냐. Al Fresco 법안을 permanent하게 만들 수는 없느냐. 이런 부분에 대해서 데이비드 류 시의원님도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이 자리에서 말씀을 좀 해주시죠.
네, 맞는 말입니다. 예, 그 저도 그 어, 소리 많이 들어서 제가 법을 넣었어요. 아, 이 Al Fresco 프로그램이 너무나 그 popular해서 너무 잘 되니까 이 팬데믹이 끝나도 아, 그 그리고 솔직히 Safer at Home 끝나고 이제 백신 나와도 솔직히 we're not going to go back to normal.
네. 네.
바로 뭐 다시 경쟁이 살려주고 그런 거 아니잖아요.
네.
아직도 힘들 거예요, 사람들이. 그러니까 이 Al Fresco 프로그램 어떻게 더 길게 할 수 있나? 아니면 permanent 만들 수 있게 있나? 벌써 법을 넣고 생각하고 있어요.
예.
왜냐면 이 Al Fresco 프로그램 우리 제가 아, 처음 나온 게 어, Al Fresco 프로그램 outdoor dining이 우리 LA 사지구 안에서 시작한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어차피 permanent하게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었어요.
네.
Before coronavirus.
네.
코로나바이러스가 나오니까 우리가 이거 바로 이것도 지금 할 수 있다. Health Department랑 같이 일하면서. 그래서 제가 법을 만들었는데 시장이 he agreed. 그래서 더 빨리 한 거예요.
아, 그렇군요.
예, 그래서 이제 이거 끝나도 어떻게 우리 식당들, small business 도와줄 수 있게 계속 할 수 있게 노력하고 있어요.
일단 한인 업주들한테는 좀 반가운 소식일 것 같고 계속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재선이 만약에 된다면 한인 사회를 위해서 당장 어떤 일들을 할 수 있겠습니까?
네, 첫 그 음, 이번에 저 첫 한인 우리 LA 역사 안에서 첫 한인 시의원으로 어, 사람들이 기대 많이 한 거 알아요. 음, 제가 당연히 우리 한인 커뮤니티와 같이 일하면서 좋은 일도 많이 했지만 아, 아직도 부족한 점, 못한 일도 많이 한 거 알아요.
네.
아, 그래서 제가 그 솔직히 시의원도 처음 하는 거고 정치도 처음 나오는 거니까 그 다 옳다게 했다고 생각을 안 해요.
네.
그러니까 저도 아직도 배우고 있고 우리 커뮤니티 어, guidance 필요하고 더 배워야 되고 좀 더 사랑해 주시면은, 왜냐면은 이번에 꼭 이기면은 음, 이번에 in history 이제 일월 달부터 그림을 다시 그려요. 도시마다.
네.
제가 시의원이라면은 한인 for the first time 한인 시의원이 한인타운을 담당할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아요.
네.
특별히 십 년 전에 우리 커뮤니티가 당한 거 생각하시면서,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한인타운 담당자 된다면은 제가 왜냐면 지금, 지금 사람들 많이 모르실 수도 있지만 저 한인 시의원이지만 한인타운을 담당 안 해요.
네.
Koreatown을 담당할 수 있다면은 제가 딴 사람 눈치 볼 필요 없고 딴 시의원들한테 부탁할 필요 없고 제가 직접 한인타운 위해서 서비스 delivery 할 수 있어요.
네.
그러면 제가 아무한테 물어볼 필요 없고 제가 우리 어, 약속으로 우리 한인 커뮤니티 더 어, 우리 발전될 수 있게 노력하면서 약속해드리고 음, 실수 덜하고 <laughs> 또 좋은 일 더 열심히 하고 음, 처음으로 엘에이 역사 안에서 한인 시의원이 한인타운 담당할 수 있다는 거 볼 수 있을 느낌이 있으니까 제가 이번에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.
오 년 전에 이제 류 시의원께서 당선되셨을 때 이런 말씀을 했던 게 기억납니다. 뭐 옆집 할아버지, 앞집 할머니가 다 나와서 자신을 투표해줬기 때문에 당선될 수 있었다. 이번 기회에 직접 한마디 할머니, 할아버지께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카메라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 우리 한인 커뮤니티 멤버들, 특별히 우리 할머니, 할아버지들, 아, 어르신들 때문에 제가 여기 이겼던 거고요. 아, 이천십오 년 같이럼 저를 많이 도와주시고 사랑해 주셨지만, 그때 도와주셨지만 이번에가 그렇게 더 중요합니다. 왜 중요하나? 이천십오 년에는 아까 전에 말씀대로 투표 신청한, 투표한 분들이 거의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. 근데 우리 한인 커뮤니티가 너무나 어, energize 돼가지고 거의 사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나온 거예요. 딴 동네들보다 두 배, 세 배 나온 거죠. 그것 때문에 제가 이긴 거고. 근데 이번에 이천이십 년 선거는 거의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 나올 거니까 우리 한인 커뮤니티가 오십 퍼센트로 나오면은 딴 동네들보다 더 적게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 한인 커뮤니티가 제 선거에 음, 참석하신다면은 we need to come out higher. 단, 단, 딴 동네가 팔십 퍼센트 나오면 우리는 구십 퍼센트, 백 퍼센트 나와야 돼요. 그러면은 우리 한인 커뮤니티가 그 효과로 이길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선거 몇백 표로 이길 거로 생각해요. 그러면 진짜 우리 백 표로만 이긴다면은 우리 한인 커뮤니티 때문에 이겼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번에는 오십 퍼센트 나오면 너무 부족하고 육십 퍼센트 나오면은 뭐 딴 동네하고 비슷한 거고 거의 팔십 퍼센트, 구십 퍼센트 나와야지 음, 우리 파워 키워주면서 딴 사람들 다 보여주는 거예요. That we are serious, that we are Americans, this is our country. 그래서 또 한 번 더 음, 감사한 마음으로 어, 그 humble한 마음으로 좀 많이 도와주시고 음, 이때까지 제가 잘한 것도 많고 못한 것도 더 많지만 음, 좀 이해해 주시면서 가르쳐 주는 것 같이럼 좀 더 한 번 더 기회 주시고 도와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엘에이 최초의 한인 시의원 데이비드 류 시의원 모시고 이야기 들어봤습니다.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